네, 이런 가운데 GTX-C 노선 도봉 구간의 지하화 원상 복구를 위해 지역의 정치권도 앞다퉈 움직이고 있습니다. 내년 4월에 치러질 국회의원 선거를 1년 앞두고 민심을 잡기 위해서라도 도봉 구간 지하화를 성사시킨다는 각오입니다. 이 소식은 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아침 출근길 창동역 일대입니다. GTX-C 노선 도봉 구간 지하화 정상화 추진을 위해 국민의힘 도봉갑 지역위원장이 1인 피켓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. 지난 3월부터 주민들이 출퇴근하는 시간에 맞춰 1인 시위를 이어가는 겁니다. GTX-C 노선 도봉 구간에 대한 감사 결과 후 주민들이 갈망하는 지하화 정상을 위해 여권 정치력을 발휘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러면서 민주당 정권 시절 도봉 구간을 지하로 정상화시키지 못한 비판도 나옵니다.
최대한 많은 분들 만나서 도봉구의 현실이라든지 아니면 이게 왜 지하화가 돼야 되는지를 명분을 충분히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. 국민의힘 정부로 바뀌고 나서 지하화로 가닥이 잡히기 시작한 거잖아요. 재검토를 하기 시작했고. 그렇다 그러면 그게 민주당이 한 건가요? 저는 민주당이 엎질러 놓은 물을 국민의힘이 겨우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도봉을 출신의 오기형 국회의원은 의정보고회를 통해 GTX-C 노선 지하화 추진 과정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국토부 실무진을 만나 여러 차례 잘못을 지적했고 주민 반대 서명서를 통한 공익감사 청구도 이행했습니다. 감사를 통해 문제가 발견된 이상 여야 정치적 논리를 떠나 GTX-C 노선이 조기 착공돼야 KTX 노선 구축이 추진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.
그 GTX-C 노선 문제, 지하 문제는 저희가 제일 먼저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. 같이 도봉구청이랑 함께. 이게 여야 문제로 바라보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. 이건 이제 올해 상반기 중으로 매듭 지어야 될 문제고요. 그리고 이제 매듭 짓고 빨리 조기 착공 가야죠. 그 다음 단계에서는 저는 GTX가 KTX 문제로 좀 더 나아가서 KTX 문제도 좀 더 제대로 좀 진행되고 있는지를 앞으로 점검을 하고.
서울 동부권의 유일한 교통망으로 물망에 오른 GTX-C 노선. 광역철도망에 대한 주민 기대감이 큰 만큼 지역 정치권도 지하화 추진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.